이번 시간에는 우리 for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or문이라는 거는 우리 프로그래밍에서 가장 대표적인 우리 반복 제어문을 보고 우리가 for문이라고 합니다. 이 for라는 요 명령어를 이용해서 우리가 초기값도 지정하고요. 최종값도 지정해주고 증가값도 지정해줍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지정해서 정해진 횟수만큼 이제 특정 명령을 반복해라. 그렇게 해주는 우리 제어문을 보고 우리가 for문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내가 초기값을 a라는 변수에다가 0을 집어넣고요. 증가값은 이제 a++에서 a를 1씩 증가시켜라 라고 그렇게 해줄 거예요. 그리고 최종값 조건식을 a는 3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이렇게 입력을 할 겁니다. 그 맨 처음에 이제 a라는 변수에는 초기값 0이 처음에 들어갈 거고요. 그 초기값을 가지고 최종 조건식을 이제 비교를 할 거예요. 0은 3보다 작거나 같죠? 같으니까 이제 참으로 이동이 돼서 이 실행할 명령어, 이 실행할 문장을 한번 이제 반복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그 밑으로 내려가서 이제 증가값 1씩 증가시켜라 라고 했으니까 이제 a는 1이 될 거고요. 1은 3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또 참으로 가서 실행할 문장 얘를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두 번 이제 실행시켜 줄 거예요. 그리고 증가값만큼 또 증가가 되니까 a는 이제 2가 될 거고요. 2는 3보다 작거나 같죠? 같으니까 또 참으로 이동을 해서 실행할 문장을 또 실행해 줄 거예요. 그래서 세 번 이렇게 반복 실행이 될 거고요. 그리고 증가값만큼 증가를 하게 되면 이제 a는 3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3은 3보다 작거나 같다. 같다라는 게 만족이 되기 때문에 또 참으로 가서 이 실행할 문장을 또 한 번 더 실행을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증가값만큼 이제 또 증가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1씩 증가하라고 그랬으니까 a는 이제 4라는 값을 가질 거고요. 이 4는 3보다 작거나 같은 게 아니죠. 아니니까 이제 거짓으로 이동이 돼서 for문 다음에 있는 그 명령 코드를 이제 실행을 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지정한 그 실행할 문장 있죠. 요거를 이렇게 지정한 횟수만큼 반복 실행해 주는 게 우리 for문이에요. for라는 명령어의 형식이요. for라고 이렇게 명령어 먼저 써주고요. 그리고 가로 열어주고 식 1이다, 식 2다, 식 3이다 해서 이렇게 입력해주고 가로 닫아버리면 돼요. 그리고 이 조건을 만족하는 동안 실행할 명령어 그 문장을 여기다 이렇게 써주고 맨 마지막에다가 이렇게 세미콜론 찍고 끝내버리면 됩니다. 이 for라는 거는 명령어 예약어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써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식 1에다가는 우리가 작성하는 게 우리 초기값 입력하는 거고요. 두 번째 식 2라는 요 자리에는 우리가 최종값을 입력하는 곳이에요. 최종값. 최종값을 입력하는 곳이고 식 3이라는 요 자리에는 몇씩 증가시킬 건지 그 증가값을 이제 입력해 주는 곳이 식 3이요. 그때 이제 요 for문이 이제 참인 동안 어떤 명령을 수행할지 이제 여기다가 써주고 맨 마지막에다 세미콜론 찍고 끝내면 됩니다. 이게 이제 기본 형식이고요. 이런 기본 형식을 쓸 때도 모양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때 이제 실행할 문장이 한 문장이냐 이제 여러 문장이냐에 따라서 이제 쓰는 형식이 좀 달라져요. 한 문장일 때는 지금처럼 for라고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이제 초기값이다, 최종값이다, 증가값이다 이렇게 써주고 그 뒤에다가 바로 이어서 실행할 문장 한 문장밖에 없을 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쓰고 세미콜론 땅 하고 찍고 끝내버리면 됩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실행할 문장이 여러 개다, 여러 개다 라고 했을 때는 for라고 써주고 지금처럼 초기값, 최종값, 증가값 이렇게 입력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중괄호 열어주고 실행할 문장들을 이렇게 입력을 여러 문장을 이제 입력해주면 됩니다. 입력하고 나서 실행할 문장을 다 썼다라고 했을 때 이제 여기서 이제 중괄호 이렇게 닫아주면 돼요. 이렇게 이제 실행할 문장이 한 개냐 여러 개냐에 따라서 이런 형태로 이제 사용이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for라고 쓰고 괄호 열어주고 뒤에다가 초기값 입력하고 최종값 입력하고 증가값 입력하고 이런 것들을 입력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은 우리가 필요에 따라서 생략할 수도 있고요. 초기값, 최종값, 증가값 뭐가 됐든 이런 값들을 입력할 때 우리가 여러 개 수식으로도 우리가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거 보니까 for라고 되어 있고요. 괄호가 여기서 시작하고 여기서 끝났어요. 자, 그때 이제 a는 1이다. 얘가 이제 초기값을 얘기하는 거고 그 뒤에 있는 sum은 30보다 작거나 같다. 얘가 이제 최종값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 뒤에다가 원래는 증가값을 써야 되는데 증가값을 생략하고 쓴 거예요. 그 뒤에 보니까 이 조건을 만족하는 동안 sum plus는 a다라는 요 문장을 실행해라 라고 해서 실행할 문장으로 얘를 이제 쓴 거예요. 실행할 문장을 실행할 때마다 이제 sum이 계속해서 증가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 for문에서 증가값을 생략한 대신에 실행할 문장에서 우리가 증가값을 이렇게 계속해서 만들어 준 거예요. 이렇게 필요에 따라서 우리가 증가값을 생략하고도 쓸 수 있다라는 거 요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거 보니까 for라는 명령어의 괄호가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이제 끝났죠. 그때 이제 보니까 a는 0, 얘가 이제 초기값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온 sum은 10보다 작거나 같다. 얘가 이제 최종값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에 나와 있는 a++ 얘랑 sum plus는 a다. 요게 이제 두 개가 증가값이 된 겁니다. 증가값으로 우리가 지금처럼 이렇게 두 가지를 쓴 거예요. 해서 sum이 10보다 작거나 같은 동안 a는 1씩 계속해서 증가시키고 그 a의 값을 sum에다가 계속해서 더해라, 더해라, 더해라 해서 증가값을 지금처럼 이렇게 두 가지를 쓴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문장 보니까 이제 for가 여기서 이제 시작이 됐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끝났습니다. 괄호 열고 닫고 이제 됐죠. 그때 이제 a는 0 그리고 b는 5다라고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세미콜론 찍었어요. 이 두 가지가 전부 다 초기값이 되는 거죠. 초기값이 되는 거고 그 세미콜론 뒤에 나와 있는 a는 5보다 작거나 같다. 그리고 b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요 두 개가 이제 최종값이요.
최종값으로 이제 두 가지를 쓴 거고, 그 뒤에 보니까 A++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마이너스, 요게 이제 증가값이죠. 증가값도 지금처럼 두 개씩 쓴 거예요. 그래서 초기값이 됐든 최종값이 됐든 증가값이 됐든 전부 다 이렇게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사용도 할 수 있더라라는 거 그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for 뒤에다가 이제 초기값, 최종값, 증가값을 쓰긴 쓰는데 이런 거는 때에 따라서 우리가 필요에 의해서 생략도 할 수 있더라. 그리고 초기값이 됐든 최종값이 됐든 증가값이 됐든 이런 것도 여러 개의 수식으로 우리가 지정할 수 있다, 작성할 수 있다라는 거 요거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for문을 작성할 때 초기값이 됐든 최종값이 됐든 증가값이 됐든 아무것도 안 썼어요. 지금처럼 이렇게 작성하게 되면 얘는 이제 for문을 무한 반복해라 그런 뜻입니다. 따로 조건이 없기 때문에 언제 끝나라 그게 없잖아요. 그래서 무한대로 계속해서 반복해라 그겁니다. 만약에 내가 for문을 작성했는데 처음부터 최종값에 대한 그 조건을 만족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만족하지 못하면 이 for문은 한 번도 수행이 되지 않고 그냥 바로 끝나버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for문을 작성할 때 우리가 이렇게 지금 A는 1이다, A는 0이다, A는 0이다 해서 숫자가 증가가 되는 것도 있지만 문자도 우리가 for문에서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for라고 쓰고 여기서 이제 괄호가 시작이 됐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괄호가 끝났어요. 그러면 여기 앞에 있는 얘가 이제 초기값이 되는 거죠. 초기값이 되는 거고 얘가 이제 최종값이 되는 거고 그리고 a++ 얘가 이제 증가값이 되는 거죠. 해서 a라는 변수에다가 문자 a를 집어넣어라 그런 뜻이요. 그래서 초기값 a는 맨 처음에 대문자 a를 가지고 시작하는데 이 a라는 변수 안에 들어있는 게 z보다 작거나 같을 때 동안 계속해서 반복 수행해라. 그때 이제 a는 1씩 증가한다 그거예요. 이렇게 쓰게 되면 이제 대문자 A부터 시작해서 Z까지 이렇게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A 다음 글자가 B, B 다음 글자가 C, C 다음 글자가 D에서 1씩 2씩 증가해라 그거예요. 우리는 그냥 이렇게 보면 되지만 실제로 컴퓨터에서 우리가 이런 문자들을 저장할 때 아스키 코드로 저장을 하는데 A가 65예요. 숫자로 65고 아스키 코드로 65고 Z가 90입니다. 그래서 65부터 시작해서 B가 66, 그 다음에 C가 67하고 계속해서 이렇게 숫자로 이렇게 아스키 코드로 구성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일씩 증가가 되면 A, B, C, D 하고 이런 순서대로 저장이 된다라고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문자도 for문을 수행할 수 있더라. 내가 조건식, 최종값에 대한 조건식을 썼는데 그거를 한 번도 만족하지 못하면 한 번도 수행하지 않더라. 그리고 지금처럼 이런 형태로 우리가 초기값, 최종값, 증가값을 전부 다 생략하고 쓰면 어떻게 된다? 무한 반복되더라. 그리고 이런 각각의 값들은 전부 다 생략할 수 있다. 생략도 할 수 있지만 여러 개도 우리가 쓸 수 있더라라는 거 요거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